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당선인과 박덕흠 의원이 공약한 청주공항, 보은, 속리산, 영덕을 잇는 철도 조기 착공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경쟁력 있는 민간기업도 유치하여 인구 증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견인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밭 경작지에 경지정리 사업을 시행하여 기계화 작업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대추, 사과 등 집중 육성과 지원을 위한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실질적 농가소득을 증가시키고 속리산 관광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문장대 케이블카 설치와 대형 리조트 단지를 유치하여 3년 산성을 속리산 권역 관광사업과 연계해 체험과 즐길거리, 먹을거리 등을 제공함으로써 보은읍 상권 활성화가 이루어져 소득을 높이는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저희 국민의 힘과 윤석열 당선인에게 보내주신 따뜻한 성원과 지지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보은군수에 출마하고자 국민 여러분께 신고하기 위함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는 지난 민선 7기 지방선거에서 군수 후보로 출마하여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셨지만 부름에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우리 보은 전 지역을 다니며 국민들의 삶의 애환을 경청했고 발전 방향을 고민하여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보은 국민 여러분, 지방자치를 실시한 지 31년이 지났지만 우리 보은의 현실은 소멸지역이라는 꼬리표만 남았습니다. 이제 저 구관서는 우리 보은군이 소멸 예정 지역이 아닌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고 미래지향적인 성장 동력과 기반을 구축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시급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보은군정을 정직하고 형평성 있는 공정한 행정을 펼쳐 국민들에게 희망을 갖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국민과 소통하고 화합하는 국민 통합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저희 소신과 모든 열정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러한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서 첫째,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당선인과 박덕흠 의원이 공약한 청주공항, 보은, 속리산, 영덕을 잇는 철도 조기 착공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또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2차 공공기관 지방이전이 낙후된 보은지역에 유치되도록 노력하고 경쟁력 있는 민간기업도 유치하여 인구 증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견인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대규모 투자 사업의 경우는 기업의 경영 마인드를 접목시켜 지속적으로 영업이익이 보장되는지를 면밀히 검토하여 투자 실패로 인한 군재정 부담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농업 부분에서는 인력난 및 급격한 인건비 상승으로 고통받는 농민들을 위해 장기적으로 외국인 근로자 입국이 확대될 수 있도록 취업제도를 개선하고 일정 부분 이상의 되는 밭 경작지의 경지정리 사업을 시행하여 기계화 작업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도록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보은의 대표적 고소득 동특산물인 대추, 사과 등 집중 육성과 지원을 위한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실질적 농가소득을 증가시키고 농산물 상설 판매장이 포함된 다목적 회관을 건립하여 판매 혁신 및 농민단체 활동의 편의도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또 농업이 지속가능한 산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농업 후계자 및 농업인에 대한 직간접 지원을 대폭 늘리고 귀농, 귀촌인 체험 공간을 만들어 보은에 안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관광 부분에서는 속리산 관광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문장대 케이블카 설치와 대형 리조트 단지를 유치하여 다시 찾는 관광지 보은으로 완전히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여기에 보은읍 전통시장과 삼년산성을 속리산 권역 관광사업과 연계해 체험과 즐길거리, 먹을거리 등을 제공함으로써 보은읍 상권 활성화가 이루어져 소득을 높이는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 넷째, 복지 부분에서는 노인 인구가 많은 지원 여건을 감안하여 노인 일자리를 확대하고 노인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경로당별, 면분회별 활동비를 인상하는 등 지원 방안을 적극 강구하겠습니다. 또 농민수당 지급 및 각종 복지정책에 대해 상위법과 상충되지 아니하는 부분을 발굴하고 국가유공자, 장애우 등이 안심하고 공동체 일원으로 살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현재 86대인 개인 택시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국민들이 이동권 보장을 위해 농촌 콜택시 제도를 전면 도입하겠습니다. 다섯째, 교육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 130억 정도인 국민장학기금을 임기 내 200억까지 확충해 유아교육에서 대학교육까지 학업의 열정이 있거나 특기 소질이 있는 학생에 대해서는 지원하고 고1부터 3학년까지는 누구나 원하는 학생이면 서울 유명학원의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위에서 제가 국민들에게 약속한 비전과 목표를 제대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저부터 국민에게 군림하는 군수가 아니라 국민들께서 위임한 군정을 추진하는 머슴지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것이고, 군사나 모든 공무원들이 솔선하여 창의적 행정을 추진할 수 있도록 분위기 조성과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행정으로 보은군 공무원 모두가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조직으로 바꾸겠습니다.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저는 보은군 탄부면에서 태어나 중학교까지 다니고 직장도 한전보은지점에서 직원 과장 시절을 거쳐 본사 주요 보직 및 안전처장, 충북도 본부장으로 근무하면서 도, 국회, 중앙정부와 폭넓은 업무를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대규모 조직관리 및 책임있는 역할을 수행한 바 있으며 그 과정에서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은 보은에 이주한 후 다년간 보은군의 현실을 소상히 파악하였으며 앞으로 나아갈 바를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국민 여러분의 지혜를 모아 보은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보은의 풍요로운 미래를 설계하고 개척하는데 저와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그 기자회견하면서 그 출마 선언문을 갖다가 낭독했는데 앞으로 오늘은 간략하게 올린 것이고 자세한 지역발전 공약이라든지 그 세부 계획은 추가로 선거 공약집이라든지 또 지역 언론을 통해서 소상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으실 건가요?
질문, 기자님들께 질문하신 거 있으면 받아야죠. <laughs> 저는 이제 군수 출마, 이제 군수라는 자리가 보은군의 미래라든지, 응? 앞으로 어떻게 보은을 갖다 발전시키겠다 하는 이제 이런 청사진을 구상하면서 지금 당장 어떤 성과가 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보은 지역에 있는 우리 주민들이 야, 보은이 낙후된 이 남부산고도 낙후돼 있는데 정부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방기관 공공 이전하는 목소리가 엄청 큽니다. 어제도 그 아침에 내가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뭐 충주, 제천, 문경, 상주 전부 공공기관 지금 정부에서는 이걸 확 추진하진 않는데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방에서 요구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보은도 이런 지방기관 공공기관 유치라든지 이런데 불씨를 살려가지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할 때 어떤 성과가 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예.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예.
좀 전에 개인택시 문제 말씀하셨는데,
예, 예.
개인택시가 현재 바깥에 배너 광고, 뭐라고 하죠? 광고를 붙이는 걸 있는데 그게 월 5만 원을 줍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보은군에 보면 전세버스하고 일반 화물자동차하고 해서 총 179대가 있는데 그것도 똑같이 5만 원을 주는데 이게 불합리한 게 뭐냐면 보은군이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게 그거를 직접적으로 줄 수가 없고 정부기관 광고에 의한 법률에 따라서 어디로 가냐면 언론진흥재단으로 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언론진흥재단은 가만히 앉아갖고 이거를 좀 마인드를 바꿔서 현금으로 지급할 것이 아니라 우리 상품권 같은 걸로다가 유가 상품이죠.
아, 지역 상품권이라든지. 예, 예.
예, 하면은 그 부분을 좀 피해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그럼 어차피 우리가 1년에 1억 1,500인가의 예산이 잡혀 있어요. 그 광고비를 가지고.
예, 예.
그러면 그 부분도 좀 높이면서 하면은 개인택시나 이거 하시는 분들 어려움도 좀 해소가 될 것 같고 그런데 그럴 용이 있으신가요?
그런 의지가 있어서 여기다 표현해 놓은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예.
그리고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인구 대비 저희의 그 공급되는 개인 택시가 많아서 감차를 계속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86대,
92대에서 6대가 줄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계속 연차적으로 이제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러면 개인 택시는 지금 현재 86대에 대한 지원을 강화한다면 그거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신 건가요?
예, 예. 아, 근데 그건 이제 두 가지 측면인데, 좀 전에 말한 광고 그런 것도 있고, 감차 지원도 같이 여기 포함되는 걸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택시 운영이 어렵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시장 원리에 맡긴다 하면 누가 더 비싸게 사면 감차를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 근데 그게 감차가 안 하고 딴 사람이 그 정도 이상의 가격을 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게 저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감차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계속 지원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저는 처음부터 내가 유세 과정에서도 많이 얘기했지만 국민들이 이번 대선의 그 화두는 뭐였냐? 정권교체였어요. 정권교체라고 하는 거는 국민들이 민주당 5년간의 그 5년간 정부의 그 정책이라든지 그거에 대한 어떤 신뢰를 잃은 거다. 응? 그러니까 민주당에 더 맡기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정권교체 여론이 55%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그 정권교체는 우리 국민들이 여망이라 반드시 그 교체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표수는 생각한 것보다 좀 작았지만 결국은 정권교체가.
근데 이제 지역 주민들이 대선에서 나온 표심이 민주당 정부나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떤 그 실정이라든지 마음이 떠났기 때문에 이 3개월 이후에 바로 이제 지방선거가 선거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영향이 저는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자리 같이 해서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